네? 지금 소나무에 잠복소를 설치하고 있다고요? 잠깐! 소나무는 절대 안 됩니다. 빨리 작업을 중지시켜 주십시오. 구독자 여러분, 아는 지인분께서 급하게 연락이 왔는데요. 옆에서 소나무에 잠복소를 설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관행적으로 해오던 일을 아직도 하고 있다니 걱정이 되는데요. 네? 잠복소가 뭐냐고요? 그것은 전하는 말 듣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식물에 대해 알고 싶으신가요? 그럼 식물다큐 티비를 찾아주십시오. 이 안에 답이 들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입니다. 오늘은 아직도 소나무에 잠복소 설치? 폭망합니다 라는 주제로 잠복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복소가 뭐냐라는 질문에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니 잠복소란 나무에 피해를 주는 해충들이 월동을 위해 나무에서 땅 밑으로 내려오게 되는데, 이때 해충이 겨울을 날 수 있도록 집이나 새끼 등으로 나무 밑등쯤에 따뜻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으로, 이렇게 모인 해충들이 들어있는 잠복소를 봄에 수거하여 태워버림으로써 그 속의 해충들을 제거하는 병충해 방제의 한 방법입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다시 설명을 드리면 해충들이 겨울 동안 지낼 수 있는 공간을 인위적으로 만들어주는 것으로 해충 방제법의 하나입니다. 이것은 나방 종류의 애벌레를 제거할 목적으로 만들어졌는데, 이 해충들의 특성은 겨울이 오기 전 나무 밑등으로 내려와 나무 껍질이나 낙엽 밑으로 들어가 월동을 하는 특성을 역이용하여 해충을 방제하는 방법으로 약제를 사용하지 않고 방제하는 친환경 방제법입니다. 잠복소를 통한 방제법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사용되었다고 하며 팔십 년대 초부터 미국 흰불나방과 솔나방이 기승을 부릴 때 효과적인 방법이었습니다. 대상 해충들을 살펴보면 미국 흰불나방은 유충이 어릴 때는 실을 토해 잎을 싸고 집단으로 모여 갉아먹다가 다섯 번의 탈피를 하고 난 오령기 이후에는 분산을 하여 잎맥을 제외한 잎 전체를 갉아먹는데요. 성장한 유충은 몸 길이가 삼십 밀리미터 정도로 몸에는 검은 점과 흰 털이 많이 나 있으며 오월 말부터 시월 초까지 이, 삼 회에 걸쳐 발생합니다. 솔나방은 송충이라는 이름으로 잘 알려져 있으나 산림 내 소나무류를 가해하고 있어 도심에서는 거의 보이지 않는 해충입니다.
이 해충들의 특성은 애벌레가 나뭇잎을 갉아먹는 식엽성 해충으로 솔나방은 소나무 종류를 가해하여 피해를 입히고 미국흰불나방이 가해하는 나무들은 버즘나무나 느티나무, 벚나무 등 잎이 큰 나무들은 모두 갉아먹어 피해를 입히는 해충입니다. 잠복소에 대해 알아보면 시중에 나오는 잠복소는 폭이 삼십 센티미터 정도에 삼 미터 정도 길이로 볏짚을 엮어 제작되어 나오는데, 설치를 할 때는 나무 밑둥에서 일 미터 정도 높이에 빙 둘러 잠복소를 두르고 끈으로 묶어 설치를 하면 됩니다. 미국흰불나방이 극성을 부렸던 구십 년대 때에는 여름부터 가을까지 이, 삼 회에 걸쳐 미국흰불나방이 발생하였는데, 워낙 발생 빈도가 높다 보니 약제를 이용한 방제 작업이 따라가지 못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엄청나게 많은 애벌레들이 큰 나무의 잎을 순식간에 갉아먹어 앙상한 가지만 남기는 나무들에게 많은 피해를 주었으며, 다른 나무로 이동을 위해 땅이나 도로에 기어다니는 애벌레들의 모습에 많은 시민들로부터 민원의 대상이 되었던 해충입니다. 이렇게 성행할 당시 잠복소를 설치해놓고 이듬해 봄에 제거를 해보면 잠복소 속에 오십에서 많게는 백여 마리의 미국흰불나방 애벌레가 들어와 번데기로 월동을 하고 있어 잠복소를 모아 소각을 시켰는데요. 그 시절에 미국 흰불나방을 방제하는 데는 잠복소가 대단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시기에는 공원이나 가로수의 모든 활엽수 나무에는 가을이 되면 잠복소를 설치하는 게 중요한 작업의 하나였으며, 미국흰불나방 방제만 잘해도 수목관리를 잘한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요즘 상황은 어떨까요? 그렇게 성행했던 해충들은 이천 년대 이후 천적 등이 많아지면서 솔나방과 미국 흰불나방의 밀도가 현저하게 줄어들었거나 간헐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는데, 산 등 산림에서는 지금도 솔나방의 피해가 보고되고 있지만 도심에서는 원래부터 발생되지 않았던 해충이며, 잎이 넓은 활엽수를 가해하는 미국 흰불나방은 많이 줄어들어 일부 지역에서 간헐적 또는 소규모로 발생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 더 이상의 잠복소 설치에 의한 방제는 무의미하다라는 게 산림청 등의 의견이며 공문으로 산하기관에 전달된 바 있었고, 매스컴에서도 잠복소의 무용론이 여러 번 기사로 나온 적이 있었으며, 저도 강의나 자문, 심의 등을 할 경우 잠복소의 불필요성을 강조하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요즘 영상을 촬영하느라 여러 곳을 돌아다녀 본 결과 많은 곳에서 잠복소를 설치 중이거나 완료되어 있었습니다.
놀라운 일은 미국흰불나방이 가해를 하지 않는 소나무류나 은행나무에도 버젓이 잠복소가 설치되어 있었고, 심지어는 활엽수에는 잠복소를 설치하지 않았으나 소나무에는 자랑스럽게 잠복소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제가 소나무의 잠복소 설치를 반대하는 이유는 소나무를 가해하는 해충 중 진딧물이라는 해충이 있는데요. 소나무에 잠복소를 설치할 경우 진딧물의 천적인 무당벌레 등이 잠복소에 들어가 월동을 하다가 봄에 소각되는 안타까운 현실 때문입니다. 따라서 제거 대상인 흰불나방은 제거하지 못하면서 유익한 천적만 제거되는 일이 버젓이 일어나고 있어 설치 중에 관리자를 찾아 설명을 드려 중지한 곳도 몇 군데 있었고요. 우리는 계속해서 해온 일이다, 또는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니까 참견하지 말라는 말도 들었는데 정말로 안타깝기 그지없었습니다. 이상으로 아직도 소나무의 잠복소 설치 폭망합니다 라는 주제로 잠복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예전부터 관행적으로 해오던 잠복소 설치가 목적에 맞지 않고 장점보다는 단점이 많은데도 지속되고 있어 하루빨리 잠복소 설치의 올바른 이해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되며 안타까운 마음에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주변에 돌아다니다가 소나무에 잠복소가 설치되었을 경우 관리기관에 잘 설명을 하여 차후에는 소나무에 잠복소 설치가 완전히 사라지는 날이 돌아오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오늘의 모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다음 영상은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